손흥민 팬들이라면 바라고 바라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10라운드까지 유일한 무패팀은 1위 토트넘과 4위 아스날이었는데 아스날이 11라운드에서 뉴캐슬 원정을 떠나서 무득점 보너스와 함께 뉴캐슬을 당하면서 0대1 패배로 무패가 깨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가장 좋은 건 무승부 혹은 뉴캐슬 승을 바랬는데 뉴캐슬이 토트넘을 제대로 도와줬습니다. 물론 그만큼 뉴캐슬도 강하구나라는 경계심과 함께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되겠죠. 우선 이 두 팀은 서로 핑계댈 것이 없습니다. 두 팀 모두 챔피언스리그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아스날은 카라바오컵을 내주면서까지 뉴캐슬전을 대비해서 주전 몇 명을 쉬게 했었는데 이 원정 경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이삭도 없고 토날리도 없고 보트만도 없는 뉴캐슬이 더 불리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뉴캐슬 홈이었기 때문에 플러스 요인이 있죠. 아스날은 진첸코가 빠진 것 외에는 정예의 멤버를 출전시켰습니다. 라야 골키퍼, 화이트, 살리바, 마갈량이스, 토미야스, 라이스, 조르지뉴, 하베르츠, 사카, 마르티넬리, 은케티아가 선발로 나섰고 홈팀 뉴캐슬은 포프 골키퍼, 트리피어, 라셀스, 셰어, 번, 기마량이스, 롱스태프, 조엘링톤, 알미론, 고든, 윌슨이 선발로 나섰습니다. 전반 경기는 서로 이기겠다는 의지는 확실히 보여줬지만 그렇게 임팩트 있는 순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축구가 골 넣으려고 슈팅도 하고 크로스도 올리고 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 점유율도 비슷하고 유효 슈팅은 뉴캐슬은 아예 없었고 그나마 아스날이 코너킥 득점 1위 팀인데 전반에도 코너킥을 4번을 얻어내면서 골을 노렸지만 소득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스날이 좀 더 낫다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후반전에 토트넘 리버풀전 50만큼의 대형 논란이 또 발생하게 됩니다. 후반 17분에 뉴캐슬이 50m 가까운 롱볼 패스가 최전방에 조엘링톤에게 연결이 되면서 아스날의 초긴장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 조엘링톤의 가슴 트래핑이 개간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아스날 수비가 4명이었고 뉴캐슬이 3명이라서 상황상 득점으로 연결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해리 윌슨이 각이 없는 상황에서 슈터링을 했는데 골대를 벗어나면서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순간 선수들은 살짝 정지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볼이 떼굴떼굴 구르면서 라인을 넘어가려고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또 애매합니다. 선심은 휘슬을 불지 않고 있었고 뉴캐슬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아스날은 안일하게 생각하다가 60여 분 동안 어떤 선수도 그냥 두지 않았는데 이 순간은 그냥 편안하게 둬버렸습니다. 이유가 아웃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아스날 선수들은 손을 들어 올리면서 불만을 표시했는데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그 볼이 미사일이 될 줄은 몰랐을 것 같습니다. 미사일은 표적을 향해서 오차 없이 날아오게 되었고 아스날 수비는 멘붕이 된 채 결국 뉴캐슬 고든에게 골을 헌납하게 되었습니다.
아스날 선수들은 실점 순간 주심을 찾아갔습니다. 아웃이라고 하는 거죠. 아, 여기서 잠깐 이 소식 전해야겠네요. 카타르 월드컵 때도 한국을 힘들게 했던 주심, 손흥민이 경기할 때마다 단골로 찾아오던 주심, 지난 경기에서 황희찬이 파울이라고 하면서 페널티킥을 줘버렸던 그 주심이요. 네. 앤서니 테일러 아시죠? 요 양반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2부 리그로 강등시켜버렸습니다. 왜겠어요? 네. 판정을 똑바로 못하니까요. 이번 아스날 뉴캐슬 주심도 매우 곤란한 상황이 왔습니다. 뉴캐슬은 기세를 앞세워서 당연히 골인 듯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었고 아스날은 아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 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이미 아스날은 할 말이 없습니다. 휘슬이 불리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뉴캐슬 선수는 끝까지 쫓아와서 그걸 해냈고 아스날의 조르지뉴인지 하베르츠인지 한 놈은 쫓아가지도 않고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가자 박스 안에서 무의미하게 있었습니다. 뉴캐슬의 이 한 골은 한 번에 네 가지의 경우들을 판독하게 되었습니다. 화면에서는 파울 여부도 나왔고 핸드볼 여부도 나왔고 득점 순간 옵사이드까지 봐야 했고 무엇보다 골라인 아웃 여부였습니다. VAR에서 보여준 그 순간에는 아웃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곧바로 문전에서 공방하는 부분으로 카메라가 움직였습니다. 그건 아웃이 아니라고 한 거겠죠. 아웃이었다면 다른 거 볼 거 없이 바로 골 취소가 되어야 하는데 VAR팀은 논란을 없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 장면도 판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 확인 후 이건 골이다 라고 한 거죠. 경기는 이 한 골이 결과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후반전에 아스날은 유효슈팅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스날도 잘한 게 없는 거죠. 그런데 경기 후 아르테타는 완전 폭발했습니다. 솔직히 클롭보다 더했습니다. 이건 골이 아니다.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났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당황스럽다. 놀랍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에 마땅한 팀이 있다면 아스날이다. 이에 대해서는 더할 말이 없다. 득점 장면 골이 아닌 이유는 여러 개다. 하나 이상이다. 우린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경기였고 이 수준에서 경쟁하는 것은 쉽지 않다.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다. 다시 말하지만 부끄럽다. 이 리그에서 20년 넘게 경쟁했는데 이런 장면은 이 리그를 세계 최고라고 표현할 수 없게 만든다. 내가 프리미어리그의 일부란 사실이 부끄럽다. 네. 해당 득점 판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정도까지 판정에 불복하는 걸 보니까 무슨 월드컵 때처럼 드론이라도 띄운 줄 알았습니다. 네. 얼마 전 월드컵에서 일본 스페인전에서 있었던 일과 비슷했습니다. 아래에서 보면 아웃인 거고 정면에서 보면 알 수 없고 공중에서 보면 라인과 볼이 닿은 듯 했으니까 우선 방송 중계에서는 공중에서 찍힌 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논란이 심해지는 거죠. 이 장면에 대해서 스카이 스포츠 패널들도 애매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제이미 캐러거는 많은 사람들이 공이 이미 라인을 넘어갔다고 이야기하지만 여기서 보여지는 카메라 각도는 이를 판단하기 쉽지 않다. 게리 네빌은 정말 절묘하다. 공의 곡선은 확인하기 어렵다. 확실하지 않다라면서 판정에 있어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 전에 최선을 다 했어야지. 토트넘도 손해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으니까요. 차라리 무승부를 거뒀으면 뉴캐슬도 승점 2점을 날리는 건데 참, 네. 우선 참고로 토트넘이 뉴캐슬을 상대하게 될 12월은 뉴캐슬이 체력적으로 더 더 불리한 상황인 것은 확실합니다. 네. 아스날은 분명 전력면에서 앞선 상황에서 유효슈팅 2개 기록했다는 건 억울해할 필요도 없이 그냥 우승 후보 제외입니다. 아니면 결정력 겁나게 좋은 선수가 있던가. 네. 토트넘은 10경기에서 2경기를 제외하고 평균 8개 정도의 유효슈팅을 기록했는데 루턴타운전에서는 비수마 퇴장 이후에 곤경에 처해서 1개밖에 없었고 최근 크리스탈 팰리스전은 그냥 작전상 전반 버리고 손흥민의 결정력으로 끝냈으니까요. 네. 뉴캐슬 아스날전 같은 피 터지는 싸움에 유효슈팅이 단 1개라는 건 분명 문제가 있죠. 네. 토트넘은 화요일 새벽에 첼시전을 통해서 아스날과 격차를 더 벌릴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살짝 압박이 오는 건 맨시티인데 맨시티가 본머스를 상대로 승리하면서 이틀 동안은 1위에 복귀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토트넘 팬들은 맨시티 1위 복귀보다 아스날 패배가 더 기쁠 수밖에 없겠죠. 네. 황희찬은 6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팀의 유일한 퀄리티 있는 선수라고 극찬받았지만 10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던 셰필드에게 큰 선물을 줘버렸습니다. 셰필드도 맨시티, 토트넘도 힘들게 했던 팀이긴 해서 쉬운 경기는 아니었고 무엇보다 네투가 없는 공백이 아쉬웠습니다. 72분에 수비수의 볼 컨트롤 미스로 한순간 역습을 당하면서 실점하게 되고 후반 88분에 황희찬이 센스있게 날아온 볼을 갖다 대면서 동료에게 연결되었고 그대로 감아차기 골이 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울버햄튼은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세레머니도 하지 않고 어시스트 올린 황희찬이 공을 먼저 들고 하프라인으로 가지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서로 8분간 공방이 더 치열해지더니 울버햄튼 수비수가 툭하고 댄 발을 골이 될 확률이 전혀 없어 보이는 상황을 페널티킥을 주면서 아쉽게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씁쓸한 패배죠. 네. 황희찬은 평점 7.2를 받았습니다. 이제 내일 새벽은 리버풀 경기가 있는데 루턴타운이 기적을 한번 만들어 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토트넘이 좀 쉽게 쉽게 갔으면 좋겠으니까요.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